원? 이건 좀 어둠에 숨어서 어둠을 사냥한다. 내 이름은 조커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으아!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자, 쿨 타임이 돌았습니다. 아이템전 쿨 타임이 돌았습니다. 이러고 아무도 참여 안 하는 거임. 두둥탁. 우와. 우와. 어디가? <laughs> 아, 배터리 왜 부족해? 으아! <laughs> 넌 왜 작아져 있어? <laughs> 지금 조금 최대한 때려놔야 돼. 오잉? 오잉? 아니, 나는 이상한 전기쥐 같은 거 나오면서, 나는 이상한 전기쥐 같은 거 나오면서 <laughs> 저기는 전설 박쥐가 나오는데! 염소 개새. 개 염소새. 염소 개새. 아, 잠 아이템은 줘! 아이템은 줘, 고태야! <laughs> 아이템까지 들고 가면 어떡하니? 자, 굿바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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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패링. 자, 이걸 피할 수 있을까? 아, 파지직을 피할 수 있을까? 치즈직을 피할 수 있을까? 내가 여유롭게 힐을 하고 있는 동안 넌 치즈직을 피할 수 있을까? 오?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나시. 아니, 넘어가다니! 이야! 나도 넘어갈 수 있어. <laughs> 한 번 더 넘어가기! 이야! 난 나시에 굴복하지 않겠다. 오케이, 반사. 나 반사야? <laughs> 나 반사야? 빰! 이야! 안 그래? 가라 스카퐁. 아, 아니, 너무 맞았구나. 미안하다. 어? 뭐야? 아니, 던지기 뭐야? 너 던지기 됐니? 아니, 스카퐁한테 던지기가 있는 거 처음 알았네? 나 그냥 때리는 건 줄 알았는데?
오! <laughs> 이야! 살려줘! <laughs> 안 좋은 아이템은 그냥 삭 주는데? 우와. 와우. 스트라이크. 오잉? 오, 이제 진짜. 오케이. 빵! 가자! 52%! 비장의 무기! 마무리! 와! <laughs> 아, 이게 안 터지네. <laughs> 오, 뭐야. 이거 무슨 콤보야. <laughs> 팅팅, 탱탱. 지나가요. 오, 폭탄도 지나가요. 조심, 조심. 뒤로 던지고, 아, 던지면 안 된다? 미스! 오케이. <laughs> 야, 저거 회피 빠른 거 봐. <laughs> 비장의 무기를 눈으로 보고 막네. 공격력 up. 상시 파이키트. 오, 왜 이렇게 세? 하! 아르센! <laughs> 아르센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되나? 되나? 아! 안 되나? 아, 뺨! 게임. 아, 미션 성공. 아, 성공까지 타이밍 완벽한데요? 원? 이건 좀 어둠에 숨어서 어둠을 사냥한다. 내 이름은 조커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으아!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와우. 안 돼! 이러면 복귀 안 돼! 으아! <laughs> 해머랑 똑같이 아무것도 못하는 판정이라 복귀를 못해. 반사하시나? 아, 반대 방향이에요? 와! 그냥? 우와, 긴 거 봐라. 그 긴 거. <laughs> 메탈 커비. 안 날아가.
오! 빰! 한 번 더! <laughs> 앞스매시, 앞스매시 콤보. 오! <laughs> 나이스 패스. 아, 채 그렇게 먹으면. 박사님, 시험기간 아직 안 끝났나요? 박사님! <laughs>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. 으아! 으아! 와, 한 대만 맞았는데도 빈사야. 아! 큰일 났다. 저거는 먹어야 돼! 아! <laughs> 솔가레오. 우리 같은 개거 아니니? 아, 넌 고양이니? 아, 오히려 좋아. 아, 안 좋아! 해로운 새다! <laughs> 이건 좋아! 이로운 새다! 으아! 폭탄! 아니, 해로운 새가 폭탄 터뜨렸어! 브레이브 버드를 그냥 써버리네. 아! <laughs> 아니, 아까부터 타이밍이 좋은데? 아이템과 유대를 갖고 계시군요. 안 돼, 토드야! <laughs> 아, 키노피오가 딱 사라졌어. 아, 드릴은 좀 안 될 듯 하면서 퇴근했어. 우와, 대타야, 해모기를 집어! 야! 이으, 안 돼, 해무가! 역시 해모기로는 개굴닌자를 이길 수 없는 것인가? 폭탄 조심하세요. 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, 어베어까지! 오, 이건 죽었다. 오오오오오, 콤보 뭐야! <laughs> 자, 오야. 자, 저 몬스터볼의 주인은 누구 것인가? 네 것이다. <laughs> 네 것이다는 뭐야? 카운터. 저항을 못한 상대를 때리는 건 나의 취향이 아니야. 그래서 총으로 때리지. <laughs> 가자! 일단 써! 한 대만 맞아줘. 한 대 더 맞아줘. 이야! 오이! <laughs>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죠.